찬송가 312장을 부르시겠습니다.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clears throat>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성막 봉사를 위해 구별된 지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12지파가 그 진을 짜서 행진하고 또 머무는 그런 이야기를 쭉 들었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는 그 진과 대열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레위 지파는 군대로서 그 군대의 숫자에 대한 인구조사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특별히 구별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12지파인데 어떻게 그 세 지파씩 12지파가 되고 네 지파가 남을 수 있겠습니까? 알다시피 여러분들은 그 요셉 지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그 자녀들을 둘로 나누어서 한 지파씩 감당하고, 그래서 12이 되었고 레위 지파는 따로 특별히 구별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소유로 하나님의 일을 전념하도록 부름받았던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병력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성막을 섬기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성막에서 봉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을 최우선으로 삼고 군대를 조직합니다. 바로 군대를 나가는 것보다도 성막에서 봉사하는 일을 더 중요시 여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군대의 정체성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전쟁에 나가 싸우는 것보다도 먹고 사는 일보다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우선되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은 다른 어떤 것과 타협할 수 없습니다. 다른 것과 양립할 수도 없고 다른 것이 먼저 올 수도 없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우선적으로 행해야 될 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에게 성막을 관리하고 보호하고 그것을 운반하는 그런 사명을 주십니다. 성막에서 봉사하기 위해 레위 지파는 항상 성막 주변에 진을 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막을 세우거나 거두거나 운반하는 일은 레위인만 감당해야 하고 레위인이 아닌 사람이 성막에 다가서면 죽이라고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은 성막 주변에 진을 치고 거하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완충 지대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비록 전쟁에 나가서 싸우지는 않았지만 레위인은 증거궤가 보관된 성막을 지키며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특별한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공동체 각 지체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사명의 종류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레위 지파는 레위 지파로서 성막을 관리하는 일이고 또 다른 지파는 적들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지 그것이 누구는 크고 누구는 적은 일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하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은 마지막으로 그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면 그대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구조사할 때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고 그 모든 일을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훗날에 그 가나안의 그 큰 군대와 그들의 우상 앞에 무너지고 맙니다. 눈앞에 상황 앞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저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 보기에는 그 가나안 땅이, 가나안의 사람들이, 가나안의 신들이 더 강력해 보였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로 나갔던 것입니다. 성도에게 모든 판단과 행함의 근거는 오직 말씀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뭐라고 해도 세상이 어떤 크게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을 중심에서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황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을 우선시해서 빼지도 말고 더하지도 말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오늘도 사랑해 주셔서 주의 말씀으로 권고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뜻을 따르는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인구조사에서 레위 지파를 제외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내게 중요한 가치들은 무엇이며 나는 무엇을 최우선 순위에 두나요? 하나님이 레위 지파에게 특별히 맡기신 사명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위해 하나님이 내게 특별히 맡기신 사명은 무엇인가요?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